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천기훈 전도사님이에요. 이번 주 대림절 이 주차 예배를 우리 함께 드리며 나갈 텐데 함께 헌금을 준비해 주시고 말씀을 미리 찾아주시고 예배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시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심을 믿으며 우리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가득한 세상을 멸망하도록 놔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이 비록 죄로 가득해도 세상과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세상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우리를 살리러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찬송, 찬송을 함께 이 시간 올려드리겠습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천사도 몰랐던 비밀, 우릴 정말 사랑하신단 걸. 크리스마스 우리에겐 선물 같은 날, 기쁨으로 찬양. 아주 오래전 천사는 마리아에게 찾아왔죠. 하나님 아들 아기 예수 탄생하신다고.
아주 오래전 천사는 기쁜 소식을 전했죠. 위대하신 왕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다고. 정말 궁금했죠. 지극히 높으신 분이 낮고 낮은 모습으로 왜 이곳에 오셨는지. 천사도 몰랐던 비밀, 우릴 구원하시려 오신 걸. 크리스마스 우리에겐 선물 같은 날, 함께 경배해. 천사도 몰랐던 비밀, 우릴 정말 사랑하신단 걸. 크리스마스 우리에겐 선물 같은 날, 기쁨으로 찬양해요. 아주 오래전 천사는 기쁜 소식을 전했죠. 위대하신 왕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다고. 정말 궁금했죠. 지극히 높으신 분이 낮고 낮은 모습으로 왜 이곳에 오셨는지. 천사도 몰랐던 비밀, 우릴 구원하시려 오신 걸. 크리스마스 우리에겐 선물 같은 날, 함께 경배해. 천사도 몰랐던 우릴 정말 사랑하신단 걸. 크리스마스 우리에겐 선물 같은 날, 기쁨으로 찬양해요. 천사도 몰랐던 비밀, 우릴 구원하시려 오신 걸. 크리스마스 우리에겐 선물 같은 날, 함께 경배해. 천사도 몰랐던 비밀, 우릴 정말 사랑하신단 걸. 크리스마스 우리에겐 선물 같은 날, 기쁨으로 찬양해요.
어두운 세상 속에 아기 예수 오셨죠. 간절한 마음으로 이곳에 내려오셨죠.
기쁨 없는 사람들도 웃음꽃이 피어나고 잠들었던 불빛들은 온 세상을 반짝이네.
메리 크리스마스, 온 세상이 기뻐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영원한 사랑 오셨죠. 우리의 마음 모아 찬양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완전한 사랑 내게 오신 날. 어두운 세상 속에 아기 예수 오셨죠. 간절한 마음으로 이곳에 내려오셨죠.
기쁨 없는 사람들도 웃음꽃이 피어나고
잠들었던 불빛들은 온 세상을 반짝이네.
메리크리스마스, 온 세상이 기뻐해요.
메리크리스마스,
영원한 사랑 오셨죠.
우리의 맘 모아 찬양해요. 메리크리스마스,
완전한 사랑
내게 오신 날. 메리크리스마스,
온 세상이
기뻐해요. 메리크리스마스,
영원한 사랑
오셨죠. 우리의 맘 모아 찬양해요. 메리크리스마스,
완전한 사랑
내게 오신 날.
아멘. 이 시간 함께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해봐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창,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찾아놓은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기억하나요? 우리 화면 보면서, 화면 보면서 천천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이제 우리 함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함께 이 시간 말씀을 들으며 나아가도, 나아가 보도록 할까요? 친구들 조금 지루하더라도 좀 더 집중해서 이제 말씀을 같이 들어봐요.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라는 주제로 우리 친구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지난주에는 우리가 시므온이, 시므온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었었죠. 이 할아버지가 메시아가 오기를, 예수님이 탄생하시길 기다렸어요. 그러, 그렇게 간절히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하나님은 이 시므온 할아버지에게 약속을 해주셨죠. 너가 죽기 전까지는, 너가 죽기가, 너가 죽을 때는, 죽기 전엔 무조건 그 예수님, 메시아를 볼 것이라고. 그래서 구원자를 보게 되었어요. 이, 오늘 말씀에도 이 시므온처럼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한 사람이 나와요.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마리아예요. 누가 마리아에게 구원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함께 이 시간 하나님께 더 곁으로 가까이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리아는 나사렛이라는 아주 작은 시골 마을에서 태어났어요. 그곳에서 태어나 자란 사람이죠. 마리아라는 이름은 이집트 말로는 아름답다, 사랑스럽다는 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히브리 말로는 가장 귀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마리아는 자신의 이름처럼 하나님께서 음, 사랑스럽게 여기는 사람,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되려고 부단히 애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 모습은 얼마나 사랑스러웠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마리아의 모습을 보고 말이에요. 시간이 흘러서 마리아는 나사렛 청년 요셉과 결혼을 약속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이 마리아 앞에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났어요. 아주 특별한 손님이 마리아에게 찾아왔죠. 바로 가브리엘이라는 천사였어요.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은혜를 받은 사람아 평안하여라. 너가 너와 너에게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위 뒤 말도 나오는데요. 예수라 하라 하면서 어, 그는 지극히 높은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실 것이다. 그는 영원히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그의 나라를 그의 나라는 끝이 없을 거라고 마리아에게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근데 마리아는 도무지 그 말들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결혼하지 않은 제게 어떻게 내가 임신을 해서 아이를 낳을 수 있냐는 말이에요. 과학적으로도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놀란 마음과 동시에 근데 이 마리아는 두려운 마음도 생겼어요. 왜냐하면 이 당시에 그 법에, 유, 그 유대인의 법, 그 유대인의 법에 따르면, 율법에 따르면 어, 결혼하지 않은 여자가 임신을 하게 되면 무서운 벌을 받기 때문이었어요. 어, 그러, 그런데 어, 그렇게 돼가지고 이 가브리엘 천사, 천사에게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내가 결혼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아이를 임신할 수 있냐는 말이죠. 가비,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에게 대답했어요. 성령님이 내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감싸줄 거야. 그러므로 이 앞으로 너의, 너로 인해 태어날 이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거야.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단다라고 마리아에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천사의 말을 들은 마리아는 모든 걱정과 두려움을 내려놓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물론 이 율법에 따라 받을 그 벌도 생각하니 무섭고 떨리기도 했지만, 그랬지만, 어, 그리고 또 약혼자인 요셉에게 내가 이 일을 어떻게 요셉에게 말을 해야지라고 고민도 했대요. 하지만 이 마리아는 가브리엘이 전한 이 천사의 말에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가장 높으신 분의 능력이 너를 보호해 줄 거다라고 말이에요. 그 말씀을 믿고 마리아는 순종하기로 결심했어요. 순종이란 거는 어, 반대하지 않고 순순히 따른다는 뜻이 있어요. 마리아는 이 불안한 마음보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더 따랐어요.
앞으로 자신에게 어떠한 위험한 위험이나 그 어려움이 주어지더라도 이겨내기로 결심했지요. 그래서 마리아는 가브리엘에게 말했어요. 저는 주의 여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자, 친구들, 대림절 오늘 이번 주 두 번째 말씀은 바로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라는 것을 중심으로 잡고 이야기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음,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가운데 나는 이 마리아처럼 순종할 수 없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나에게 있어서 마리아는 그때 당시 뭐 임신을 한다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었지만 우리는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어, 어려운 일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하기 싫은 일도 있을 거고 힘든 일도 있을 거고, 하지만 때로는 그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우리가 참고 해야 될 때가 많이 있잖아요. 하나님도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요구할 수도 있어요. 너가 나를 위해서 이거를 참고 혹시 할 수 있겠니? 너가 부끄럽고 창피한 건 알지만 너가 학교에서 어디서나 손을 모으고 잠깐 밥 먹기 전이라든지 학교에 가서 기도를 한다든지 아니면 성경책을 펴서 읽는다든지 부끄럽고 힘들더라도 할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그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할 건가요? 뭐 화면에 나오는 이 친구도 이렇게 보면은 걱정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 친구도 순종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떠시겠어요? 어, 마리아는 오늘 순종할 수 없을 것 같다는 그런 마음이었어요. 처음 마음은. 근데 가브리엘 천사가 약속해줬죠. 하나님의 천, 하나님의 천사가 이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너를 보호해 줄 거라고. 그 말씀을 믿고 마리아는 순종해서 나갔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나아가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제자를 찾고 계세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기도하며 순종할 수 있어요. 기도는요, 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아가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춰가는 과정이기도 해요. 우리는 우리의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아, 나는 이거를 할 수가 없어. 아, 나는 이거 못할 것 같아. 아, 이거 너무 하기 싫은데?
라고 말이에요. 꼭 하나님에 관련된 일뿐만 아니라 모든 일, 일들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을 때가 많고 이기적인 생각 때문에 욕심이나 미워하는 마음 때문에 더욱더 순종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우리에게 그 뜻을 알려주고 순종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우리는 말씀을 읽으면 순종할 수가 있어요. 성경에는 지금까지 하나님께 순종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 속에 등장을 해요. 저번 주에 시므온처럼 말이에요. 어, 그들 역시 우리처럼 약하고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 오늘 마리아도 되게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 따르기로 결심한 사람들에게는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세요. 우리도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같이 함께 순종해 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말씀을 읽었으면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 말씀에 이러이러하게 나와 있어요. 저도 이렇게 이렇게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순종하는 제자가 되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쁘게 기다리기를 원하세요. 마리아가 천사 가브리엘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이 예수님이 오기를 기다렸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고백했던 거를 방금 전사님이 이야기를 했는데 혹시 방금 이야기 기억하나요? 마리아의 고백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 함께 이 시간 같이 고백해 볼까요? 뭐라고 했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이 시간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원해요. 우리 두 손 모아 같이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우리가 늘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선생님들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드리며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자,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이 시간 아동부 소식을 전달해 드릴게요. 자, 이번 주는 대림절 두 번째 주 시간이에요. 일주일간 어떻게 잘 지냈나요? 성경 읽기표도 보면서 말씀도 자주 받고요. 자, 어, 다들 이 대림절 시간을 통해서 어, 매번 매년 있는 크리스마스라고 생각하지 않았, 안, 안 했으면 좋겠고, 어, 올해 크리스마스는 더 예수님을 사랑하는 크리스마스, 올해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생일을 진짜 크게 축하하는 그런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 시간도 어, 지금까지 예배드리느라 너무 다들 수고 많았고, 다음 한 주도 우리 다시 이 온라인이나 아니면 우리 예배당에 나와서 같이 만나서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모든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한 주간도 늘 건강하고, 코로나가 조금 환자가 많아지고 있잖아요. 건강들 조심하고 다들 잘 있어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